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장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가끔 과거의 영상을 보다 보면 딱 화장법만 보고도 이거는 몇 년도 영상이네 이렇게 느낀 적 없으세요? 어, 그것처럼 화장은 그 당시의 시대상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네, 그래서 여기 제가 준비한 세 개의 예시가 있습니다. 먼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현재 예시가 있는데 뭐 가장 극단적인 예로 이천 년도에 우리 가인님의 스모키 화장을 보면 아, 맞아. 저 당시 우리 아브라카다브라 유행하던 시절인데 아, 그럼 이천 년대 후반이겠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화장들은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되었으며 어떻게 변화해 왔을까요? 어, 화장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네, 이렇게 네안데르탈인까지 거슬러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오른쪽에 보면은 네안데르탈인들이 이용했던 조개 껍질인데요. 어, 여기 왼쪽에 보면은 인조적인 빨간 색깔 색소가 보이고 오른쪽에 인조적인 노란 색깔 색소가 보입니다. 어, 일단 이 조개 껍질 자체는 장신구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어, 우리 고고학자들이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실을 깨서 이용했던 장신구일 것이다. 하지만 네안데르탈인과 함께 또 다른 뭐 굴껍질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노란색 색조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런 색조들은 화장이 아니면 이용하지 않았을 거다 이렇게 추측하기 때문에 아마도 네안데르탈인들은 화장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유추가 되게 됩니다. 우리는 뭔가 굉장히 우리보다 지능이 떨어지고 야만적일 거라고 생각했던 네안데르탈인들이 이렇게 화장을 할 정도로 섬세하다니 사실 저는 믿기지가 않았는데요. 아쉽게도 약간 빈약한 연결고리긴 해요. 어, 그래서 한번 어떤 역사가 더욱더 구체적으로 화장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을까 거슬러 올라가 봤습니다. 아, 바로 우리 또 이집트입니다. 보통의 우리 이집트가 워낙 기록이 잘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어, 보통의 역사들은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이집트가 처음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이집트 우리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이런 그림들, 검은 색깔 뭔가 색조 화장, 어, 우리 가인님이 생각나는 이런 색조 화장들은 어떻게 보면 당시에 미용적인 목적보다는 건강의 목적 그리고 주술적인 목적이 컸다고 합니다. 어, 이런 검은 색깔 칠을 함으로써 강렬한 태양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또 이게 눈에 바른 검은색 화장이 끊임없이 눈물샘을 자극했다 그래요. 그래서 눈이 건조할 일이 없게 만들었다. 어, 더욱이 이 당시 특징은 건강상 그리고 주술적인 목적이 강했기 때문에 남녀 상관없이 화장을 하는 것을 보여줬고, 더불어서 주술적으로는 또 눈 화장을 하면은 신으로부터 보호를 받는다 이런 등 종교적 의미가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 후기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미용의 목적으로 끌어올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어, 클레오파트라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어, 한 가지 알게 된 사실이 있는데, 저는 뭔가 영화 이런 데서 굳어진 이미지 때문에 이렇게 왼쪽에 있는 원래부터 아름다운 분이 클레오파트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클레오파트라는 뭔가 이렇게 매부리코도 가지고 있고 이런 식으로 생겼기 때문에 전형적인 미녀상은 아니었다고 해요. 하지만 자신의 단점을 화장을 통해서 조금 가리고 장점을 부각시킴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노력형 미인이죠. 이분이 더 대단한 게 언어도 정말 유창하시고 정치인적인 면모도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어, 이 시대의 노력형 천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클레오파트라 또 특별한 점이 이 머리에 쓰고 있는 이거, 이거 가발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 이집트 굉장히 더웠기 때문에 실제 자기 머리는 쫙 밀고 보통 가발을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렇게 클레오파트라가 미의 영역으로 화장을 끌어올렸었는데, 아쉽게도 우리 고대 그리스 시기에는 뭔가 가부장적인 이런 것들이 강했기 때문에 화장이 그렇게 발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로마 시대로 올라가면서 어, 다시 또 이제 화장이 발달하게 되는데요. 이때부터도 이제 하얀 피부를 굉장히 선호하게 됩니다. 하얀 피부, 뭔가 햇빛에 받지 않은 피부기 때문에 노동을 하지 않는다. 나는, 나는 뭔가 고귀한 귀족을 나타내는 상징이 되게 됩니다. 이런 하얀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백연 성분, 우리 납 성분입니다. 우리 얼굴 화장을 이용을 하게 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론 이렇게 옷을 가리 입혀주는 시녀들도 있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투입이 돼서 의복도 갈고 화장도 하고 이래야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족 중심의 화장이 발달이 하게 됩니다. 이를 넘어서 중세시대, 우리 화장의 암흑기가 오게 됩니다. 우리 교회 시대이기 때문에 교회에서 가발이나 화장을 엄격하게 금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이나 입술 이런 색채 표현은 정말 자제를 하게 되고요. 어, 하지만 이 시대에도 하얀색 혹은 창백한 피부톤, 이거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는 흔히 하얀 색깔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당시에 추구하는 바는 뭔가 창백한 피부톤 이런 거를 선호를 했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흔히 하얀색이라면 분칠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창백하면 뭐가 보이죠? 혈관이 보이죠? 이런 혈관을 보이는 것처럼 그려내는 화장도 유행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더 추구하는 방향은 창백한 피부였다. 이런 점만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엘리자베스 일 세 시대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왼쪽 우리가 가끔 그림에서 명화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과한 하얀색, 창백하면서 깨끗하고 투명한 피부가 유행하는 시대가 오게 됩니다. 사실 이것에는 슬픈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엘리자베스 일 세는 어린 시절 천연두로 얼굴 흉터를 앓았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흉터를 가리고자 점점 더 하얘지는 화장법들이 유행을 하게 되는데요. 어, 엘리자베스만 그럼 하얗게 칠하면 되지 왜 그게 유행을 했어? 라고 하는데, 우리도 지금 어떻습니까? 셀럽이 하면 다 따라하잖아요. 이 당시 최고의 셀럽 엘리자베스 일 세가 어, 정말 새하얗게 하네. 너, 너도 나도 정말 새하얗게 화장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 당시는 이렇게 새하얀 피부가 화장법이 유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아까 전 말했죠? 하얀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성분 썼었죠? 백연가루, 바로 납성분입니다. 그래서 납성분을 이용한 화장이 유행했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 납중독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고통받게 됩니다.
어, 이제 시대를 넘어가게 됩니다. 바로크 시대. 뭔가 바로크 시대의 그림도 그렇고 뭔가 굉장히 다들 과하죠. 화장도 과했어요. 화장도 최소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를 화장을 투여하게 됩니다. 남자 여자 가릴 것 없이 전부 다 과도한 화장 및 장식을 하게 되고요. 하지만 여전한 점은 하얀색 피부를 강조를 합니다. 근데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렇게 애교점, 뷰티 스팟이 나타나게 돼요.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현대 여드름 패치랑 비슷한 건데 이 당시에도 흉터 같은 걸 어떻게 가리지 하면서 이렇게 애교점을 그리는 방식, 애교점을 붙이는 방식으로 진화해 왔다고 합니다. 이 점뿐만 아니라 이 별을 그리는 사람도 있었고 하트를 그리는 사람도 있었고 자신의 센스에 맞게 보통 이렇게 꾸몄다고 하는데요. 더욱이 이런 점의 위치에 따라서 내포하는 메시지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만큼 어, 바로크 시대의 화장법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의 화장의 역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단군 신화 유명하잖아요. 우리 곰과 호랑이가 동굴에 백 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버티며 살아라. 어, 이런 설화가 있곤 한데요. 우리 백 일 동안 어두운 동굴, 쑥과 마늘, 이게 아마도 흰 피부로 변하기 위한 주술적인 행위가 아니었나 이렇게 유추를 하고 합니다. 왜냐면요, 이 당시에도 민간요법으로 쑥이나 마늘은 피부 미백 혹은 잡티, 기미 제거 등의 목적으로 쓰였다고 해요. 어, 더욱이 마늘을 빻은 다음에 꿀 같은 것과 함께 얼굴에 발랐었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현대 뭡니까? 마스크팩이잖아요. 우리 지금도 꿀이랑 여러 가지 것들 섞어서 바르곤 하잖아요. 이것처럼 이 당시에도 하얀색 피부, 그리고 투명한 피부가 되기 위해서 진심이었다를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건너뛰게 되는데 이제 신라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기록적으로 삼국시대 때 화장이 굉장히 잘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 당시 그루밍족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신라시대 화랑입니다. 화랑분들은 이렇게 백분의 얼굴을 하얗게 바르고 이마와 뺨 그리고 입술에 연지를 바르는 메이크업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다고 합니다. 이 화랑분들은 내면의 수련뿐만 아니라 외면을 가꾸는 건 역시 어 우리 중요하지. 어떻게 내면만 갖고 외면도 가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남성 화랑들은 여성 못지않은 화장을 하고 정말 화려한 장신구들을 착용했다곤 합니다. 이렇게 화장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화장의 역사가 네안데르탈인까지 올라갈 거라 생각을 못 해봤어요. 이렇게 네안데르탈인까지 화장을 했었는데 저도 내일부터는 우리 화랑들처럼 어, 그루밍족이 되는 화장을 조금 연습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